삼각관계의 비련. 나는 그를 사랑했다. 그는 나의 첫사랑이자 유일한 사랑이었다. 그러나 그는 나를 배신했다. 그는 나의 친구였던 그녀와 함께 떠났다. 나는 그들을 용서할 수 없었다. 나는 그들에게 복수할 것이다. 나는 그들의 행방을 쫓아가며 그들의 삶을 파괴하기 위한 계획을 세웠다. 나는 그녀가 일하는 회사에 들어가서 그녀의 상사와 접근했다. 나는 그녀의 실수를 고발하고 그녀를 해고시켰다. 나는 그가 사는 아파트에 들어가서 그의 이웃과 친해졌다. 나는 그의 비밀을 폭로하고 그를 고소했다. 나는 그들이 만날 때마다 그들을 따라가서 방해했다. 나는 그들에게 위협적인 문자와 전화를 보내고 그들을 무서워하게 했다. 나는 그들에게 가짜 편지와 선물을 보내고 그들을 의심스럽게 했다. 나는 그들에게 악몽과 환영을 보여주고 그들을 미치게 했다. 나는 복수의 쾌감을 느꼈다. 나는 승리의 기분을 느꼈다. 나는 웃었다. 하지만 내 웃음은 곧 눈물로 바뀌었다. 나는 슬퍼졌다. 나는 외로워졌다. 나는 후회했다. 나는 사랑했던 것이 아니라 증오했던 것이었다. 나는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버린 것이었다. 나는 복수했던 것이 아니라 자해했던 것이었다. 나는 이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나는 이제 어떻게 살 수 있을까? 나는 이제 어떻게 웃을 수 있을까?